아, 제발 그만 좀 해.
이해야, 내가 사랑은 존중하고 이해하는 거라 그랬지. 근데 너 왜 이렇게 네 멋대로야?
내 멋대로라고? 뭐가 내 멋대로인데?
겨우 바꿔놨더니 또 이러네, 씨. 우리 이해를 진짜 어떡하지?
오빠, 제발 그만 좀 해. 나 너무 힘들어.
뭐? 그만 좀 해? 뭘 그만해?
나 좀 그만 괴롭히라고.
이해야, 나 지금 너 괴롭히는 거야? 나 지금 너 괴롭히는 게 아니고, 어? 사랑해주는 거잖아!
어? 아, 미안해. 아, 내가 잘못했어. 아, 때리지 마. 아, 아, 때리지 마. 내가 잘못했어. 오빠, 나 때리지 마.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오빠가, 오빠가 내 머리 때렸잖아.
어제 네 머리 네가 때렸잖아. 어? 오빠가 어제 노래하고 있는데 뒤돌아보니까 네가 오빠한테 미안하다고 마이크로 머리 내려쳤잖아. 나 진짜 얼마나 깜짝 놀란 줄 아니?
뭐라고?
오빠가 너 말리려고 너한테 다가갔는데 너 이미 머리에서 피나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
내가 그랬다고?
아, 우리 이해가 이렇게 폭력적인 면이 있는 줄 알았으면 술 먹고 실수한 거지?
어, 그, 그런 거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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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요즘 좀 이상해. 아니, 아, 자꾸 뭐 두고 오고, 어디 가면 자꾸 불안하고, 어제 일은 기억도 잘 안 나고, 요즘에 막 정신이 없어.
괜찮아. 너 힘들어서 그래. 사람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빠가 일하지 말고 집에서 쉬라 그랬잖아. 너 임신해갖고 몸도 불편한데 회사 나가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오빠만 믿고 푹 쉬어. 오빠 믿지?
응.
아, 이쁘다. 그리고 오빠 지금 전복죽 하고 있어. 이따 몸보신 하자.
그럼 거기 가갖고 이제 재밌게 노는 거지. 자기야, 우리 그렇게 되면은 아, 거기서 이제 스테이크 맛있게 한대.
이제 애기도 낳고 이제 행복하게 앞에서 이제 공원도 이렇게 만들잖아. 그럼 거기를 가갖고 이제 재밌게 노는 거지. 낚시 막.
아, 나 잘 먹고 있지. 하여튼 잔소리는 걱정하지 마. 응, 엄마도.
지금 거는 전화 안 받으면 내 말 인정하는 걸로 간주한다. 야, 너 최 과장이랑 무슨 사이냐?
아, 여보, 왜 자꾸 그래?
왜 그래? <laughs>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씹고 그러면서 왜 그래?
나 엄마랑 통화 중이었어. 재택근무하게 된 거 말씀드리려고.
이제 거짓말까지 하네.
그렇게 나를 못 믿어?
그럼 통화 내용 캡처해갖고 보내. 아, 시간 끌지 말고
그래, 보낼게. 근데 이번엔 나도 좀 화나려고 그런다.
빨리 보내라고.
엄마, 뭔가 이상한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아니, 뚱딴지가 아니라 좀 버겁긴 해.
야야야야야, 너네 그 기사 봤어? 어떤 남자가 자기 여자친구 때려서 죽은 거.
야, 봤지, 봤지. 심지어 자기가 경찰서 먼저 가서 신고했다던데 여자친구가 술 먹고 머리 찢은 것 같다면서.
요즘 난리도 아니다 진짜. 아니, 아내가 자기 말 잘 듣게 하려고 몰래 신경안정제까지 넣어서 먹이는 놈부터 집에 씨씨티비 설치해서 감시하는 놈까지. 기사 보면은 아주 이상한 짓들을 가지각색으로 한다니까?
어, 무서워. 결혼은 고사하고 연애도 조심스럽다니까.
근데 진짜 더 무서운 건 같이 지내다 보면은 상대방의 그런 모습들이 서서히 스며든다는 거지. 마치 전염병처럼.
으, 소름 돋아. 어, 내 남자친구도 가끔 다혈질이던데. 그래서 내가 점점 예민해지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야, 너 원래 예민해서 기집애야.
뭐래?
<laughs> 그래도 이해는 좋겠다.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서.
어? 맞아. 너 엄청 다정한 신랑이랑 결혼했잖아. 짠. 어? 야, 야, 야! 이거 술이야! 미쳤나봐, 기집애가.
미쳤나봐, 얘가 진짜.
어머.
어, 그러네.
어머.
내가 왜 이러지? 아, 아, 나 늦어서 먼저 갈게. 아, 미안.
야, 이혜야.
너 괜찮아? 저 왜 저래?
술 냄새 나네.
어? 물인 줄.